AutoCAD 2018 신규 기능 및 활용 팁에 대한 강의를 진행할 중부건설본부 충북강원건설지사 양승규입니다. AutoCAD 2018의 새로운 기능과 함께 AutoCAD를 활용한 건설 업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팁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강사 소개입니다. 저는 Autodesk 인증 교육 전문가이며 AutoCAD 공인 강사, AutoCAD 인증 전문 자격 외에 다수의 CAD 관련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으며 Autodesk 코리아의 AutoCAD power user로 2년간 활동하였습니다. Autodesk University Korea 2017에 참여하여 베스트 스피커상을 수상한 바 있으며 AutoCAD 실무 무작정 따라하기 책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먼저 AutoCAD 2018에 대한 새로운 기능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utoCAD 2018은 AutoCAD가 처음 세상에 출시된 이후 35년 동안 개발되어진 이후에 32번째 release로 출시된 버전입니다. 베타 테스트의 code name은 오메가로 명칭이 되었었으며 2017년 3월 출시되었습니다. AutoCAD 2018의 새로운 기능들은 총 여러가지가 있겠으나 6가지로 압축하여서 살펴보면 새로운 DWG 포맷, 제도 설정 대화 상자 크기 조절, 신속 접근 도구 막대 메뉴의 dimension control 추가, 고무 밴드선 색상 사용자화, off-screen 선택 기능, PDF 가져오기 기능 강화 총 6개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새로운 DWG 포맷입니다. 그동안 AutoCAD 2017까지는 AutoCAD 버전 2013 버전을 사용했는데요. AutoCAD 2018엔 2018 DWG 새로운 버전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동안의 DWG 버전은 AutoCAD 2017까지는 DWG 버전 코드 AC1027을 사용했었습니다. 내가 사용하고 있는 CAD 파일이 어떤 버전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확인하고자 하는 CAD 파일을 메모장에 drag and drop을 하면 이와 같이 메모장 상단에 코드가 나타나는데요. 이 코드가 바로 DWG 버전 코드입니다. 이 AC1027은 AutoCAD 2013 버전 CAD 파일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AutoCAD 2018에서는 AC1032라는 DWG 버전 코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AutoCAD 2018에서 새롭게 생성되는 제도 설정 대화 상자 크기 조절입니다. 기존의 Drafting Settings, 즉 제도 설정 대화 상자는 보는 것과 같이 정사각형에서 크기를 조절할 수가 없었는데요. AutoCAD 2018에서는 해당 Drafting Setting window를 보는 것과 같이 가로 비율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신속 접근 도구 막대 메뉴의 도면층 컨트롤 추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AutoCAD 좌측 상단에 신속 도구 막대층, 즉 Quick Menu Bar가 있는데요. 그곳에 layer 기능이 새롭게 추가가 되어 어떠한 작업 환경에서라도 layer에 대한 접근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고무밴드선 색상 사용자화입니다. 객체에 대한 이동이나 복사를 할 때 나타나는 base point와 target point에 대한 연결해주는 선이 바로 rubber band line, 우리말로 고무밴드 선인데요. AutoCAD 2018에서는 해당 rubber band line에 대한 색상을 조절할 수 있는 메뉴가 추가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off-screen 선택 기능입니다. 기존의 AutoCAD 2017까지에서는 여러 가지의 객체가 한 번에 화면상에 들어와 있지 않은 경우에는 전체 선택이 되지 않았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 같이 A점에서 시작하여 B점까지에 대한 선택을 A점을 선택하고 화면을 이동하여 B점에서 끝냈을 경우에는 처음 화면에 있던 부분들은 선택이 되지 않고 마지막 화면에 들어있는 부분만 선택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AutoCAD 2018에서는 Selection Off Screen이라는 옵션 값을 1로 적용했을 때에는 시작점과 끝점에 있는 모든 객체를 한 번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PDF 가져오기 기능 강화입니다. 도면에 대한 전달, 즉 업체 간의 전달, 사용자 간의 전달을 위해서 PDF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AutoCAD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용자들도 쉽게 도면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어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PDF로 받았을 경우에는 치수에만 의존하여 그 크기를 확인할 수 있으며 파일을 수정할 수 없기 때문에 파일에 대한 활용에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AutoCAD 2018에서는 PDF 가져오기 기능을 이용하여서 PDF를 CAD로 불러들어와 작업이 가능합니다. AutoCAD 2018을 활용해서 한번 PDF 가져오기 기능에 대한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AutoCAD 2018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행되는 동안 AutoCAD에서 가져올 PDF 파일을 확인하겠습니다. 해당 PDF 파일은 도면에 대한 형상과 텍스트를 인식을 확인할 수 있지만 이거에 대한 수정이나 선택되는 부분이 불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AutoCAD 2018 기능에서 PDF 가져오기 기능을 이용을 하면 해당 내용을 AutoCAD로 가져와서 변형을 하거나 이어서 작업을 계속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AutoCAD를 실행하고 Insert의 PDF import 기능을 이용을 해서 PDF 가져오기를 실행을 하면 보기와 같이 Import PDF 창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OK를 눌러주면 객체들을 가져와서 AutoCAD로 가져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객체들이 전부 다 AutoCAD 객체로 변환이 되어서 가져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색상 또한 마찬가지로 PDF 파일에서 확인한 부분이 AutoCAD에 정확하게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단 차이가 있다면 텍스트로 이루어졌던 부분들이 텍스트가 아닌 라인 형태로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역시 PDF의 Recognized SHX Text 메뉴를 이용해서 선형으로 불러와 있는 객체를 문자, 즉 텍스트 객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Recognized SHX Text를 실행한 이후에 해당 객체들이 텍스트 형태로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라인으로 되어 있던 객체와는 다르게 텍스트로 되어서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PDF 가져오기 기능이 AutoCAD 2018 기능에서는 매우 향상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파트로 AutoCAD를 활용한 팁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팁은 총 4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와일드카드 문자를 사용한 블록, layer 이름 일괄 변환, ACAB, PGP로 나만의 단축키 만들기, 객체 면적 조절하기, DWG 도면 내 포함된 형태로 이미지 삽입하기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팁입니다. 와일드카드 문자에 대한 활용인데요. 우리가 흔히 윈도우 탐색기에서 객체를 검색을 할 때 별표 모든 걸로 시작하는 DWG 파일을 찾아라 라든지 모든 걸로 된 동영상 파일을 찾아라 라든지 두 글자로 된 도면 파일을 찾아라 처럼 즉 와일드카드 문자를 이용해서 검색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AutoCAD 안에서도 pound, at, period, asterisk, question mark, tilde, bracket 등의 와일드카드 문자를 이용해서 객체에 대한 필터링, 즉 sorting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항목들을 이용을 해서 입력 패턴을 입력했을 때 어떻게 반환되는 값이 나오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Floor 별표로 입력 패턴을 입력하게 되면 floor로 시작하고 그 이후에 아무것도, 즉 모든 문자들이 알파벳이나 숫자의 개수에 상관없이 뒤에 붙는 부분들이 변환값으로 나타납니다. 마찬가지로 앞에 별표 ELEC, 뒤에 별표 같은 경우는 아무 위치에나 ELEC를 포함하는 것과 일치하는 부분들에 대한 텍스트들을 반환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부분을 이용하여서 AutoCAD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프로젝트 1번, 즉 도면에 대한 대안 1번 대안과 도면에 대한 2번 대안을 열어보겠습니다. 1번 대안과 2번 대안의 차이점은 1번, 2번 대안에서는 테이블이 동그란 색이고요. 1번 대안에서는 테이블이 네모난 색입니다. 둘 다 실습실 테이블이란 블록 이름으로 사용이 됐습니다. 해당 파일들은 동일한 프로젝트 이름이지만 약간에 대한 디자인에 대한 변형이 있을 때 두 개의 파일로 나눠서 그 형태를 디자인을 진행을 하는데요. 그래서 같은 파일에도 보기 위해서는 복사를 하고 파일 1번에다가 붙여넣기를 하면 하나의 파일에서 두 개의 대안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Alt2가 분명히 동그란 테이블이었지만 붙여넣기 하는 순간 네모난 테이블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디자인이었지만 block name을 동일한 block name을 쓰기 때문에 벌어진 일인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까 활용했던 와일드카드 문자를 이용해서 중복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2로 가서 rename을 입력한 다음 블록 부분에서 별표를 입력하고 엔터를 칩니다. 모든 블록들이 선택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앞에다가 Alt2라는 부분을 입력을 하고 동일하게 별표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되면 모든 block name 앞에 Alt2라는 부분을 입력을 하게 하라고 명령할 수 있습니다. OK를 눌러서 다시 확인을 해보면 아까 block name 앞에 모두 다 Alt2라는 텍스트가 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모든 객체를 선택을 해서 클립보드, 카피, 프로젝트 1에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이번엔 아까와 다르게 Alt2에 테이블이 동그랗게 들어오고 그 동그란 테이블이 Alt2 이름으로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와일드카드 문자를 이용을 해서 block name뿐만 아니라 다양한 AutoCAD 내에서 활용되는 객체 유형들에 대한 이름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팁입니다. 다음 팁은 ACAD PGP 파일을 이용하여서 나만의 단축키 만들기 기능인데요. AutoCAD에서는 기본으로 line은 L, copy는 C와 같은 단축키 기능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Manage Edit Alias 부분을 이용해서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Edit Alias를 누르면 AutoCAD에서 사용하는 단축키가 나타나게 됩니다. 즉, arc는 A라는 단축키를 사용하고 블록은 B라는 단축키를 사용하라는 내용입니다. 마찬가지로 블록이라고 입력해도 블록이 뜨고요. B라고 입력해도 블록이 작동되는 내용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다중으로 입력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 보는 것 같이 copy는 CO로 설정되어 있기도 하고 copy는 CP로도 설정되어 있기도 합니다. 즉 CO라고 입력을 해도 카피가 작동을 하게 되어 있고요. CP라고 입력해도 카피가 작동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거 한 가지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글키 복사라고 입력을 하고 해당 부분을 입력을 하게 되면 복사라고 입력했을 때도 카피가 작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해당 ACAD PGP 파일을 저장을 하고 reinit라고 입력을 하여서 환경에 대한 부분을 다시 load합니다. 이제 CP, CO로 작동했던 카피가 한글키 복사라고 입력을 해도 복사 기능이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팁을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팁은 왼쪽에 보이는 한 변의 길이가 1, 1인 정사각형의 면적이 1제곱미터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2로 면적이 4제곱미터입니다. AutoCAD의 스케일 기능을 이용해서 왼쪽에 있는 사각형을 오른쪽에 있는 사각형으로 키우고 싶을 때 그 키우는 배율, 즉
치수의 변경값을 얼마를 입력해야 될지에 대해서 저희 생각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1이 4로 바뀌었기 때문에 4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4가 아니고 2를 입력해야 왼쪽에 있는 도형이 오른쪽에 있는 도형으로 커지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정사각형일 경우에는 쉽게 계산이 가능하지만 정사각형이 아닌 도형인 경우에는 계산이 좀 어렵습니다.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square root인데요. 즉 우리말로 제곱근입니다. 제곱근, 변경 후 면적, 현재 면적, 즉 square root 제곱근 4 나누기 1을 했을 때는 2의 값이 나와서 1제곱미터의 면적 도형을 4제곱미터로 바꾸고자 할 때 입력해야 되는 스케일 값을 계산해낼 수가 있습니다. 예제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지적도를 가지고 있는 지적, 즉 땅에 대한 면적이 2018제곱미터입니다. 지적도를 바닥에 깐 다음에 polyline 형태로 라인을 따서 그 땅에 대한 형상을 AutoCAD에 입력을 했는데요. 보는 땅에 대한 면적은 2018제곱미터입니다. 하지만 AutoCAD에서 따라서 그렸을 경우에는 스케일 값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현재는 91.68이라는 면적이 나오게 됩니다. 즉 91.68제곱미터를 2018제곱미터로 바꾸기 위해서 스케일 값을 얼마로 입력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계산해 볼 텐데요. Area 부분에 대해 오른쪽에 조그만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엔터를 누르고요. 해당 부분에 대한 AutoCAD 내부에서 사용하는 계산기입니다. 엔터를 누르면 해당 값이 history line에 기억하게 되고요. 여기서 square root를 눌러서 변경 후 면적 2018, 변경 전 면적 91.68에서 엔터를 치게 되면 4.69162486배를 키우면 91.68이 2018로 면적이 바뀐다라는 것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부분은 QC, 그래서 Quick Calculator로 해당 기능을 가져올 수가 있는데요. History line을 더블 클릭하면 해당 값을 가져옵니다. 이제 스케일 명령을 이용해서 크기를 조절해 볼 텐데요. 기준점을 선택을 하고 면적에 대한 배율 값에 이 4.69162486을 입력하게 되는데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 수도 있지만 이 부분 Paste Value to Command Line을 누르면 command line에 해당 값이 붙게 됩니다. 엔터를 쳐주면 해당 객체가 커졌는데요. 아까는 91.68이던 면적이 2018제곱미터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square root 변경 후 면적 나누기 변경 전 면적에 대한 배율을 입력하면
원하는 크기로 크기에 대한 면적을 스케일 메뉴를 통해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팁입니다. AutoCAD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미지들은 외부 참조 기능으로 이미지를 붙여넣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경우는 즉 외부 참조, 즉 링크로 해당 이미지를 붙여놓기 때문에 링크로 붙여놓은 이미지 파일의 위치가 누락이 될 경우 이렇게 화면에 표시되지 않고 누락된 파일 이름이 표시되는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링크 형태가 아닌 직접 CAD 내에다가 이미지를 붙여놓은 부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AutoCAD에서 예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부분에 대한 이미지가 외부 참조 형태의 링크를 가지고 붙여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해당 링크로 들어와 있는 이미지 파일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이름을 변경을 해서 해당 파일을 다시 열어보면 이 파일에 대한 이름이 변경되었기 때문에 외부의 참조에 대해서 오류가 발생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즉 이미지 파일을 embedded 형태, 내부에 포함된 형태로 넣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대한 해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외부 참조에 대한 오류를 제거를 해주고요. 여기에 붙여넣기 하려고 했던 이미지를 우클릭을 누르면 윈도우 탐색기에서 편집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러면 윈도우 그림판이 나오면서 해당 파일이 열리는데요. 이때 선택에 대한 전체 선택을 하고 복사를 하고 온 다음에 CAD로 와서 AutoCAD에서 붙여넣기를 합니다. 컨트롤 V로 붙여넣기 하게 되면 기준점을 선택하라는 메뉴에 기준점을 아무 데서나 눌러주고 OL Text Size window에서 OK를 눌러줍니다. 그럼 조그만 객체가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미지가 내부의 embedded 형태, 즉 포함된 형태로 저장되기 때문에 외부 참조에 대한 누락이 발생했을 때 누락된 화면으로 나오는 부분에 대한 걱정 없이 이미지 파일과 DW 파일을 하나의 파일로 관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상 AutoCAD 2018의 신규 기능 및 건설 분야에서 활용하는 CAD 활용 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